전 세계에 계신 게이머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먼저 해주고 대신해주는 남자 테스터훈입니다. 장인을 모시는 장인 초대석. 오늘은요 정말 따라잡을 수가 없습니다. 헤카림 수준의 속도를 내는 장인을 모셨습니다. 익산 누네님 모시겠습니다. 아우!
예.
익산 누네님 닉네임이 굉장히 익숙하거든요.
네.
왜냐하면 이게 전북 익산 브금 자체도 있잖아요.
네.
아무튼 그래서 오늘 전북 익산님 그님티.
일단 이게 제 지금 제일 높은 아이디고요.
네. 오, 챌린저 일인데요? 예.
네, 챌린저고 사실 부캐 정말 많아요. 제가 아침에 해가지고 이거 하고 익산 누누 이거 그리고 이 이건 사실
우와, 그랜마. 예. 그랜마 또 있고. 예. 그랜마를 좋아하시나요?
짬통 끊어지면은 그냥 죽는 거야, 년아. 이런.
이건 쉬바나용 아이디인데 얘도 금화여서 네.
예. 아, 쉬바나도 원챔으로 하세요? 그러면 일단 티어는 입증이 됐습니다. 굳이 누누를 하시게 된 계기가 뭐가 있을까요?
재밌어요.
아, 재미있어서. 그 리메이크 이후인가요?
네.
그 이전인가요?
어, 리메이크 이후죠.
아, 리메이크 이후에 그럼 그걸 파시기 시작한 거예요?
네.
그럼 이 리메이크 이전에 뭐 하셨어요?
그때는요 그냥 티어 올리려고 열심히 했거든요.
네.
재미보다는 좀 티어를 올리고 싶다. 그래서 오피 챔프만 다 찾아다녔어요.
아, 그러면 그때는 티어가 어떻게 되셨죠?
그레이브즈 그때 다이아요. 다이아 일.
그땐 다이아인데 누누를 잡으니까 갑자기 챌린저가 된 거예요?
네, 이번 시즌에 시작했거든요. 근데 갑자기 챌린저 가더라고요.
네. 그리고 일단은 밴은 누, 모르가나 하네요.
네, 무조건 물어가놔야 돼요.
누누를 바보 만들기 너무 좋은 챔프라.
너무 까다로운 상대예요. 얘 만나면 그냥 나가야 돼요.
그 카드 카운. 네. 아, 나가야 돼요.
진짜로. 네.
눈 한번 보여주시죠.
음, 포식자.
역시 익산 누누니까 역시 그 속도를 위해서 포식자인가요?
네. 잠깐만요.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순간 정글 뺏기신 줄 알았죠?
아, 순간 top 이즈리얼인 줄 알았어.
네. 아, top이지.
아, 이런, 이런 픽 괜찮 많이, 많이 나와요. 높은 큐에서도.
음, 예를 들어서 new meta죠?
네.
네, new meta 하면은 누구죠?
뉴메타 하면요?
네. 일부러 얼굴 안 마주치고 있어요.
아이, 아이, 텔, 아이, 아닙니다.
하라고. 아, 왜, 왜?
아이, 아니요, 아니요.
예, 뭐라고요?
테스톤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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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예, 잘못 들었는 줄 알았네. 아, 그죠, 맞죠? 예.
테, 테리라, 아, 아, 텔, 텔포라고요.
예? 아, 텔포, 그쵸.
텔포. 투텔, 쓰리텔이네요.
아, 우리 팀이, 우리, 아, 그쵸.
쓰리텔. 아, 쓰리텔이네요.
팀이 쓰리텔이라고, 예. 자, 그러면은 제가 일단은 정글, 어?
오, 야, 야, 야.
인베인가요?
아, 잠깐만.
현재 분노의
자,
들어오진 않고요.
클릭질 중이다.
그, 이제, 누누 같은 경우는 어디서부터 시작되나요? 자, 근데 인베 싸움인 거인데, 이거, 이게, 어? 어?
나머때.
와, 퍼블!
이거는, 이거는 펍을 제가 먹는 게 나아요.
자, 이러면 정글템 해가지고 레벨업을 좀 더 빨리 할 수 있잖아요.
네, 이러면 leash 안 받아도 돼요.
예, 그쵸.
좋은 게.
레드부터 드시나 보네요.
네, 무조건 레드부터 먹어요.
어떤 라인을 가든 이렙 게임을 노리시는 것 같은데요.
네.
맞나요?
좀 그렇긴 한데 솔직히 이거 갱 안 되거든요. 근데 이거는 top이 이거 어떠, 어쩔 수 없이 가져야 될 것 같기도 해요.
어? 야, 이게, 이게, 잠깐만, 이게, 이게 굴러가요?
이쪽으로 가져야 돼요.
옆으로 굴러가나요? 오! 오! 오!
호응, 호응이 안 될 거예요.
유턴이!
네, 이건 호응이 안 될 거예요.
야.
top이 죽을 것 같아서 사실 이런 거 동정하면 안 되거든요.
아.
아, 동정해버렸네요.
Oh my god, who the hell?
아, 지금 저거 저러면 또, 또 죽을 텐데? 좀 못 봐주는데?
또, 또 죽어?
아이고, 지금 못 봐요, 못 봐요, 못 봐요.
굉장히 말씀이 없어지셨어요.
아하.
완전히 집중하셔가지고, 예.
어? 블루로 가실 생각이었던 거예요?
아, 이거는 칼날부리 먹는 거예요.
아, 상대 칼날부리?
상대 씨에스 여덟 개인 거 보면요.
네.
안 먹었어. 그리고 마테치잖아요. 그럼 상대 템을 보면 이걸 못 먹.
아, 이걸 못 먹으니까. 네. 야무지게 하나 남겨놓고 바로 상대팀 bottom에다가 날아가는 건가요?
이 뒤쪽 갱이 이거는 실패할 가능성이 높아요. 상대 벌써 지금 사리고 있는 거 보이시죠, 그냥?
네.
그래서
어, 그래도?
네, 안 돼요. 안 돼요.
어, 날리기만 하고, 어? 오!
안 돼요.
이야, 이거 어그로 좋았다.
여기까지.
어그로 핑퐁.
그래 먹나? 이거는 좀 힘들고 그냥 이거 다 웬만해서는 원래 이렇게 가면 안 되거든요.
네, 포식자 키고.
근데 아, 이거는 가도 될 것 같아요.
네.
상대 라수는 너무 아니래요.
또 아주? 네. 오, 아유, 못
아, 이거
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
박았는데.
막아요, 막아요. 랜턴 막아, 랜턴 막아, 랜턴 막아요.
가자, 오, 랜턴 맞고, 오!
몸집 커서 괜찮아요. 막을 수 있어요.
야, 이거 커갖고 좋네요.
네, 커서 좋아요.
자, 그리고 사 렙 때 바로 드래곤 봅니다.
이 블루도 있어서 또 쉽게 먹을 수 있는데요.
네. 네.
너프 먹은 다음부터는 팀들을 웬만해서 부르는 게 맞아요. 아, 제가 top, top으로 갔죠?
오케이.
죽을 거예요.
아,
top은 웬만해서는 죽을 거예요.
그러니까 망하는 라인이 하나 있는데, 그럼 그거를 파주는 게 맞나요, 누누는? 같이 망해요?
같이 망해요. 버려야 돼.
애매하다 싶으면 그냥 차라리 버리는 게.
네, 맞아요.
그럼 키울 수 있는 라인을 확실히 극대화시키는 게 맞는 거네요.
네. 아, 그런데 반대쪽에서 못하면 봐주는 것도 괜찮거든요.
네. 아.
반대쪽에서 만약 이렇게 사려고 있어갖고 갱각이 안 나온다. 저기서 해주는 것도 괜찮아요.
어.
근데 웬만해서는 저는 망한 라인은 버려요.
어. 그리고 더블유 스킬을 진짜 가감없이 쓰시네요. 아낀다기보다는 그 이동기로도 쓰고.
이동기로도 쓰고. 네, 맞아요.
네.
이게 좋은 게요. 캠프를 한 개 먹고 다음 캠프까지 더블유를 굴리고 간 다음에 캠프를 먹는 동안 또 더블유 쿨이 돌아갔고 다시.
네. 네. 아, 아다리가 딱 맞네요, 이게.
네, jungling 속도가 굉장히 빨라요. 그 다음에 레드 쪽이 솔직히 불안해요. 지금 들어가도 될지 안 될지 불안한데요.
어? 어?
오?
어, 이거 뭐, 아!
아, 안 좋아요. 무조건 안 좋아요. 저쪽은 딜교를 걸면 안 좋아요.
와, 이거.
제가 갈 때까지 피관리 한 게 베스트, 베스트였거든요.
네.
이거 호응 안 될 거예요.
자, 더블유는 어디서부터 시작할까요?
더블유는 원래 여기서부터 시작해야 되는데요.
여기서? 네.
자, 근데 한번 가볼게요. 가보죠.
아, 가는데요. 쿨 켰고, 쿨 끝나긴 했지만, 자, 오케이.
웬만해서는 안 될 것 같긴 해요. 네,
오, 점멸은 뺐네요. 어?
빠졌다.
와!
이게 E가 빠져갖고요. 쓸 수 있었어요.
네.
E 안 빠졌으면 절대 안 썼는데.
아, 그쵸. 이로 밀쳐냈으면 바로 끊기는데, 뭐 혼자 게임 다 할 텐데 킬 기여도 백 퍼센트예요, 지금.
네. 잡았고요.
어?
어, top까지.
top이 드디어?
음. 보여주네요. 이게요, 제가 블루를 많이 먹거든요. 근데요, 그게 다 필요하에 의해서 그냥 한마디로 제가 필요하면 제가 먹고 쟤가 먹는 게 나으면 쟤한테 무조건 줘요. 제가 삼 렙이어도 줘요.
아, 그쵸.
팀게임이잖아요. 쟤한테 주는 걸 아까워하면 안 돼요.
자, top으로.
음.
자, 드리프트. 일단 드리프트 치는 게 굉장히, 역시 뭐, 역시 누누 장인이라는 게.
짜오가 아, 왜 안 와, 안 와? 나 저 못 봤어요.
뭐야?
저 못 봤어요.
오, 이거 실화입니까? 오!
와!
저 점멸을 쓰면 점멸 빠져나갈 수도 있어서요.
네. 네.
빨리 터트리는 것도 좋아요.
자, 한번 갱킹 보겠습니다.
근데 얘네 너무 사려서 지금 또 사리고 있잖아요. 뺄 준비하는 거예요. 저거 레오나 보이면 뺄 거예요.
아, 빼고 있긴 한데, 빼고 있긴 한데, 오?
오, 뽕이 있고, 오, 뽕이
오! 아이고! 나이스.
그 다음에 이거 타고 쏠 수 있는데,
네. 네, 오, 포블 각 아닙니까, 이거? 어, 잘 막을 것 같은데? 자르반 막는데요?
어, 잘 막네요.
오!
그러면 이 신짜오가 이쪽에 있잖아요.
야, 이거 먹었다.
이렇게만 또 쓰시고 드래곤 먹으세요, 바로.
네. 아, 용을.
네, 신짜 오기 전에. 지금 신짜
드리프트, 드리프트 오져요, 지금? <laughs> 와, 드리프트 오져요. 자, 굴러갑니다요. 어, 구, 오! 아, 이거 야소가 살짝 무리수 아닙니까, 이거? 오! 자르반 갑분사? 야, 더블 맞추고 Q! 아!
그리고 이거 마지막에 눈뽕 공격.
<laughs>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애들의 반응이 너무 재밌어요.
이거 뭐야? 이거 레오나도 놀랐는데요, 지금?
애들이 이거 보면, 이거 보면요, 팀들이 미아핑을 막 찍어요. 갈고리 수집할 수 있어요. <laughs> 이 스킨의 장점. 당장 샀어요.
정글템 다음에 바로 벨트를 간 건가요?
벨트 바로 가주시고요.
네, 벨트를 가는 이유가 뭐가 있을까요?
여기까지는 이 마지막 속박 맞추고 연계도 되고, 이게 진짜 만능템이에요.
아,
아, 대포 내 거다! 야, 이거 빵!
예! 어. 자, 과연, 어, 벨트!
그래서 이렇게 속박 이런 이런 연계예요.
아, 이렇게!
템 사오고요. 에이피가 두 명인데 신경 쓸 필요는 없으니까 이럴 땐 망자의 갑옷.
이동속도 관련템을 많이 가시네.
이게 딱 이제 먹을 것 같다 싶으면 이제 아껴야 돼요.
네. 아, 이제 아끼는 거죠?
이제 아끼는 거예요.
상대 오고 있는데, 상대 오고 있는데.
천육백, 데미지 천육백, 지금.
와, 순식간에 같이 쓰네요?
원래 데미지가 같이 들어가야 되는데 이게 캐릭터가 아, 정말 좋아요.
오케이, 저거 두 개 뺐고요.
들어오면 이건 이제
어, 어, 르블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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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르블랑. 와! 와, 진짜 세다, 누누. 상대가 그냥 엄청 세요.
아, 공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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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중이 떴잖아 방금.
아, 와.
방금 공중이 떴는데 야스오가 공을 안 쏘고 있어.
네. 상대 지금 다 잡았잖아요, 사실 한 명 빼고.
이 친구 여기 있구만.
<laughs>
<laughs> 아, 여기 있구만.
어, 춤추면서.
<laughs> 여기 친구.
아, 소리 나오네요.
아, 나오네요.
아, 딜량 한번 볼 수 있나요? 뭐 사실 딜량이 중요하진 않죠 오늘.
양은
오, 근데도 딜량 이 등인데요 아군에서? 자, 그 다음에 그 군중제어가 또 중요하잖아요.
이거
군중제어. 군중제어도 십사.
오케이.
전체적으로 이끌어갈 수 있어야 돼.
네.
큰 그림을 그려서 애들이 따라오게끔.
맞죠.
그게 정글은 그게 중요해요.
누누는 이렇게 써야 챌린저 올 수 있다라는 거를 오늘 익산 누누님께서 제대로 보여주셨는데 어, 오늘 시청자분들께 한 말씀 해주시죠.
사실 챌게임에서 하고 싶었는데 그마에서 하게 돼서 매우 유감이고요. 누누가요, 최근에 너프를 먹었지만 아직은 쓸만한 챔프예요. 다들 누누 하세요. 유튜브도 하고 있고 현재 트위치 유튜브 아프리카 동시 송출 중이거든요. 많이 보러 와주세요.
네, 아 좋습니다. 네. 자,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장인 초대석은 계속됩니다. 본인이 장인이라고 생각되거나 주변에 장인이 있다면 연락 주시고요. 오늘은 여기서 컷.
컷.